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차종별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즉시 출고 재고는 거의 다 리스나 렌트로만 가능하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근데 이제 현금이나 할부 구매자 분들도 리스 렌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특판이나 면세가 적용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대량으로 구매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할인이 조금이라도 들어간 재고들이 있으니까요. 네, 문의를 한번 주시고 렌트 리스 견적도 같이 받아보시면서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사실 현금이나 할부 구매자 분들도 견적을 보시고 생각보다 괜찮네 해서 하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비교를 해주시고 즉시 출고 재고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닝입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 차종별로 쭉쭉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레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입니다. 네, 천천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세요. 다음은 K5입니다. K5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은 K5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음은 K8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K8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K9 즉시 출고 재고입니다. 다음으로 니로 전기차 모델입니다. 다음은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다음은 셀토스입니다. 네, 인기도 많고 대기도 오래 걸리는 셀토스입니다. 다음은 스포티지, 네, 가솔린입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델입니다. 다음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죠. 아직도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하이브리드입니다. 네, 다음은 ev6 보겠습니다. 네, EV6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쏘렌토 가솔린부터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6인승도 있고요, 5인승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아직도 대기기간이 오래 걸리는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 근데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지금 워낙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 렌트사나 리스사에서도 계약을 많이 넣어놔서 그런지 재고도 지금 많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EV9도 지금 리스로 가능한 재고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봉고, 봉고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